안녕하세요. 제가 조금 전에 일어났거든요. 오늘 늦잠을 잤어요. 어제 애기 재우다가 잠이 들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laughs> 지금 보시다시피 원래 집 청소를 먼저 해야 되는 <laughs> 그런 상황이거든요. 근데 저 운동해야 돼요. 청소하기 전에 아주 잠깐이라도 운동을 하고 이제 청소를 하려고 해요. 오늘은 간단히 복부 운동을 할 거거든요. 근데 이 동작을 아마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아시는데 집에서 안 하시는 분들이 더 많으실 것 같거든요. 근데 서서 하는 동작이에요. 너무너무 간단해서 음식 하시는 중간에, 아니면 아기를 보시는 중간에, 아니면 그냥 일상생활 하시다가 중간에 틈틈이 하시면 정말 도움 많이 되거든요. 저랑 같이 한번 해봐요. 저희 아기가 깼어요. 어, 깼는데 그냥 할게요. <laughs> 지연아, 잠깐만. 어, 너무너무 간단한 거. 가만 있어봐. 너 때문에 안 보이는데? <laughs> 옷 잠깐 갈아입을까? 자, 초고속으로 옷을 갈아입고 왔습니다. 자, 이제 딱 서. 가만 있어봐. <laughs> 자, 잘 보일려나? 잠깐만. 음, 됐어. 음. 어, 여기서 해야 돼. 자, 너무 간단해서 이거는 그냥 딱 서주세요. 서주신 다음에 이렇게 옆으로 보여드릴게요. 딱 서주세요. 서주신 다음에 두 손 앞쪽으로 쭉쭉 뻗어요. 그 다음에 발을 앞으로 차요. 이렇게 팔 뻗기 힘드신 분들은 손을 이렇게 접어가지고 하시면 돼요. 접어서 이렇게 뻥뻥 차실 때 복부 힘을 주셔서 이렇게, 이렇게 우리 한 삼십 번, 삼십 번만 한번 해봐요. 아기가 있으니까 그냥 말로 이렇게 초지지 말고 이렇게 그냥 할게요. 저는 손을 뻗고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복부, 여섯, 몇 개, 몇 개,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너무 좋습니다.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아요. 복부에 자극이 좀 오죠? 이번에는 일로 와, 괜찮아. <laughs> 여기서 이번에는 바깥으로, 이렇게 바깥으로 봐봐요. 이렇게 이렇게 옆으로.
이거 국도 이거 공로라는 존재.
맞아, 공놀이야. 일로 와봐. 엄마랑 같이 공놀이. 자, 시작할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삼십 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공로야 하지마.
하지 말까? 하나, 둘, 셋.
요걸 요걸
요가해. <laughs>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복부 자극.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리고 어때가 요거 봐, 요거 요거 봐, 요거 요거 봐.
아, 땀난다. 요가 할까? 요가? 나마스테. 자, 그 다음 동작이에요.
요, 오,
그 다음 동작은 이렇게 머리 뒤에서 손깍지 껴줘요. 이것도 누구나 다 하는 동작. 자, 여기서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옆으로 가는 거.
이다.
그거 한번 삼십 번 같이 한번 해봐요. 자,
요거 봐요. 요거 봐, 요거.
너무 잘해. 여기서 한번 보여줘, 지연아. 어, 지연아, 여기 한번 보여줘봐. <laughs> 자, 무슨 동작을 지금 했는데 지금 쑥스러워서 못하. 일로 와.
바이바이.
껄껄이 보여줘. 괜찮아. 여기 한번 보여줘봐. 어. 안녕하세요. 껄껄이 보여줘요. 껄껄이에요. <laughs> 지연아, 의자 자세 한번 보여줘봐. 그럼 의자 자세. 어? 의자 자세 한번 보여줘봐. <laughs> 자, 그러면은 죄송해요. 잠깐만. 그럼 이제 다음 동작 이어갈게요. 어, 머리 뒤에서 깍지 끼고, 좋아요. 접으면서 무릎을 오른 팔꿈치에 이렇게. 자, 어, 설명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접음, 어, 접으면서 반대편 팔꿈치 찍고 내려오고, 찍고 내려오고. 오케이, 요거 이어가요. 삼십 번 합니다. 시작. 하나, 둘, 후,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복부 짝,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열. 삼십 번 돼. 아이고, 땀난다. 아우, 좋다. 아이고, 한 번만 더 하자. 이 세트를 한 번만 더 해요. 한 번만 더. A가 지금 잘 놀고 있으니까 한 번만 더. 자, 자, 뭐부터 했지? 어, 자, 여기서 쭉 펴고, 자, 앞으로 쭉쭉 뻗어요. 이렇게 해서 앞으로 쭉.
요렇게. 지연아, 엄마 요거 한 세트만 하고 가면 안 될까? 그, 금방 금방 금방. 삼십 번 시작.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지연, 지연 숫자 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복부힘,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삼십 개 맞지? 삼십 개 맞죠 지금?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제 여기 엇갈려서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문으로 있네. 문으로 있네.
하나. 어, 그렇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문으로
이 동작을 너무 완벽하게 하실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어느 정도만 해도 복부 자극을 조금씩만 느끼세요. 그 다음에는 조금 더 느끼실 수 있으니까 무리하지 말고 어려운 거 없어요. 그냥 처음에 몸을 움직이다 보면 나도 모르게 더 잘 되거든요. 아, 그냥 하면 돼. 어려운 거 없어요. 그 다음 동작. 자, 머리 뒤에서 깍지. 머리 뒤에서 깍지. 요거 요거 요거. 요거 삼십 번 해요. 여기 좀 민망하니까 이렇게 옆으로 해요. <laughs> 자, 갑시다. 삼십 번 가요. 자, 자, 갑시다. 시작. 하나, 둘, 복부 자극. 셋, 넷, 쥐어짜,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쥐어짜. 하나, 둘, 셋, 넷, 여호, 일곱, 여덟, 아홉, 후. 아이고, 땀이 나는데?
누가 바퀴 올라갔어.
맞아. <laughs> 오늘은 운동 여기까지 할게요. 지금 보시다시피 저도 제대로 된 동작을 하지 못해요.
이거 이거
근데 최대한 복부의 자극을 느끼려고 계속 계속 신경 쓰면서 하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완벽한 자세로 안 하셔도 되니까 하실 수 있는 만큼까지만 이렇게 운동을 하시는 거예요.
뭐지? 이거는
어렵지 않아요. 이렇게 하루에 조금씩 조금씩만 하셔도 도움이 된다니까요. 내가 해보니까 하루하루 조금씩 조금씩 해도 복근 생기더라고요. 그러니까 너무 어렵게 복근을 만드시거나 뱃살을 빼시려고 하지 말고 틈틈이 매일매일 꾸준히 하시는 게 중요하거든요.
이거 이거 좀.
이렇게 짧은 시간 어, 조금씩 운동 한번 해보세요. 저는 그럼 지금 애기가 놀아달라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지연아, 왜 인사 한번만 해주면 안 돼?
한 번만 해주면 안 돼? 감사합니다. 얼굴 보이고 해주면 안 돼? 얼굴 보이고 감사합니다.
지연이랑만 보이네.
어? 지연이 얼굴 보여. 일로 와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뽀뽀 한번 해줘. 뽀뽀. 뽀뽀. 오, 오, 뽀뽀. 더 위에. 더 올라가야 돼. 위로. 뽀뽀. 아니, 여기. 어. 옳지, 옳지. 뽀뽀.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잘했어. 잘했어.